한번 해야 돼. 자, 여기가 무안이지?
무안 식영정.
아, 무안의 식영정인데, 우리 영산강이 바로 앞에 이렇게 확 튀는 영산강이 너무 멋져요. 예? 영산강이 참 그 바다 같아, 바다. 야, 영산강 멋져. 예, 이렇게 물이 좋고 강이 이렇게 좋은데 그냥 놀고 있네, 놀고 있어, 이 여름에. 영산강아, 서글퍼하지 마라. 사람이 없다. <laughs> 예. 영산강이 젖줄이라고, 이? 인류 문명의 발상지인 영산강을, 예? 우리 호남의 최고의 강.
여기도 여기도 나주 이제 해진 임씨.
예, 해준 임씨. 예,
이게 임씨들이야 좀.
임씨들이 잘 나가. 예, 착지를 많이 했구만. <laughs> 집을 짓고. 예? 이게 역사의 해석을 어떻게 봐야 될지 몰라. 예? 아, 근데 나주의 호적이, 남평의 호적은 그렇게 나오더란게 착취한 호적이 아니었다고. <laughs> 그게 우리 집 그래 가난했었나고. 예? 좀 많이, 자네 마이로 백인걸 현감처럼 해놨어야 되는데.
청백리야, 청백리.
그러니까. 야, 나.
이게 이제 300년 된 거. 이게 느티나무가. 이거 팽나무예요.
예, 예.
팽나무.
희영령, 어이,
글씨 얼마나 좋은 거 아니야, 맞아.
그게, 아, 좋네, 좋아. 예, 한번 좋은데 만들어 놨겠지. 그 당시에도 이게 대공사했겠지.
그제?
그 시기가 전부 저런 시기야. 예, 야, 보수가요. 아, 뭐요?
이제 팽나무보다 또 510년 됐네.
푸조나무. 예, 여기 푸조나무라고 한가, 팽나무를?
510년.
야, 500년짜리가 몇 개 있어, 저. 쭉 있구만. 야, <laughs> 예. 야, 여기서 한숨 자고 가야 돼. 예. 아이고. 예.
이 글씨를 모르더라고. 저 뒤에는 식영정인데.
예. 찍어갖고, 그 시기에 한 거야. 아, 근데 저기 500년대 팽나무하고 영산강이 그냥 탁 있어가지고.
여기 앉아서 봐봐. 너무너무 좋아.
예.
에휴, 이거 돈 주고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문화재예요?
문화재제.
예. 근데 그냥 임대 내서 살면 되긴 해갖고. 예? 예. 임대 안 해주고 있지? <laughs>
여기는 안 해주고 밥을 해 먹을 수가 없어.
아, 아이, 도시락 배달을 받아야지. <laughs> 예. 최소한으로 온 놈을 살려면 이 정도는 살아야, 뭐, 예? 좀, 선비 같아, 예?
이제
그거 좀, 동난키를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지. <laughs> 여기 노비로, 취직이가 풀 뜯고 본다고 있으면 될 거 아니에요.
요리가 한번 다 들어오네.
예. 이게, 여기 문 열어놨나 보네요. 예? 문 열어놨나 봐. 문도 좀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얼마나 깨끗해.
아, 잠가버렸네.
아니, 저쪽에,
예. 예, 다 잠가버렸어.
아니,
예.
이게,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거는 것도 있습니까?
어디가? 아, 이걸 이렇게 접어갖고 이쪽을 여기다 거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는
우리 제각도 다 그렇게 됐어요. 요거를 이렇게 열어갖고 이렇게 접어져. 요거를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딱.
이만 빼보면, 저 빼보면 문 열어지겠네.
아, 그렇게 한다니까. 예. 아, 열어, 지금. 이걸 이렇게 해갖고, 여기로 들어. 이렇게 그래갖고 여기다가 걸쳐. 아, 예, 예.
근데 여기는 불 안 떼고 거기도 말고네.
아, 여기 문화재 지킴이가 있는가 보네요.
저기, 현판이 있네.
예? 예.
멋있네. 와.
아, 대한노인의, 아, 여기 벽장도 있고 그러면. 아이고, 식영정이 아니. 야, 이게 옛날 이제.
깨끗이 닦아놨네.
예, 이거,
아니, 여기, 뭐, 식영당 유영거.
전기도 들어오구만.
천안, 너무 한번 알아야 돼.
전기도 들어와.
상향은 것이 없네.
예.
요,
자, 무안에 있는 식영정이 왔는데요. 잘 지어졌습니다. 터도 좋고요. 자, 앞에는 영산강이 환히 바라다 보이고, 굉장히 view가 끝내줍니다. 끝내줘, view가. 아, 식영정이 뭐하는 곳인지 한번 가서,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영정. 아,
한번 읽어보소. 우리의 식영정 이래.
예, 예, 예.
그래서
이면의 자는 동야이며 호는 한호이시며 본가는 나주이시고, 나주가 맞네.
아주
아따, 황해도 관찰사를 역임하신
임석을
임서의 장남으로서, 아따. 1589년 7월 20일 나주군 다시면 해진리에서 태어났다. 나주에서 태어났구만, 나주. 1610년, 여기가 나주로 들어갔을까, 옛날에?
아니지. 왜냐면 경계선인데 이제 자기가
자기 멋대로지. 관찰사까지 해먹었으니까. 성균관 진사도 했고, 진사가 상당히 높은가 봐, 상급인가, 그지?
사포와 몽탄 사이 오묘한 곳을 얻었으니 자리는 그윽하고 기운이 머물렀고 물맛이 좋아. 옛날에 물맛이 좋아하던 게 땅은 비어가여 가히 선비가 살만한 곳임을 깨닫고 앞에는 대강 영산강이는 임에 있어
대강이라고 했는가?
왕래가 편리하고 이제
근데 옛날에 대강이라고 했는가? 그거? 그거 참 희한하네.
여기 이제 이쪽은 또 대강이라 하고, 왜냐면 이제
영산강을 대강이라고 했는가?
여기 이제 승달산 무안인 게 무안하고 지금
승달산, 아, 여기가 경계가 맞네. 화순군과 경계를 이루고 있는 영산강 중위. 대강하고, 아, 대강인데 옆에 조그만 색깔이 있는가 보다, 대강.
그러지.
이게 무안군 몽탄면 이산리 뱀의마을, 이 뱀의마을이라는 것이 많잖아.
비례보.
비례봉 아래.
아, 여기서 정착을 했구만. 포가 뭐, 한가로움을 좋아한다는 뜻에서, 한가로움을 좋아한다는 뜻에서 식영정이라고 이름을 짓고 영산강 유일의 절경을 바라보며, 영산강 유일의 절경이라 맞네. 바라보면서 당시 명망이 높으신 주변의 인물들과 자리를 함께하여 세사를 논하고 시를 읊고 여생을 보내던 중 인조 임금의 소명을 받고 1636년 병자호란 당시 주당을 모시고 남한산길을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임무를 마치고 다시 고향으로 내려와 식영정에서 풍류를 즐기며 생활하시다가 1648년 10월 11일 여생을 마쳤다고 전하여 오고 있다. 한호공 12대 3 승책 기록에 나와 있네요. 아, 식영정. 영산강의 최고의 풍광을 자랑한답니다. 영산강의 최고의 풍경을 자랑하는 곳.
영산강가 주변 공간이 좌도우에서 많은 시인들이 찾아와 이때 기도한 부인 조재영 이 확인된 경우만 해도 28명 92편 여기가 와 들어죠.
어?
이러한 인문 측면에서 식영정은 영산강 유역의 대표 정자라 해도 손색이 없다. 현재 건물은 1983년 고쳐지은 팔짝지붕, 정면으로 펼쳐진 영산강 풍경과 멀리 들판을 바라보기에도 알맞다.
팔짝지붕이라네, 팔짝.
이제 요것보다 팔짝지붕이라고 해요.
아, 팔짝지붕이라고 하구나. 여기 꺾어진 거이. 팔짝지붕. 산칸이 뭐, 산칸.
아, 한 칸 가운데 세 칸.
하나, 기둥? 세 칸, 그렇게 됐구만. 하나, 둘, 셋, 이렇게 보는 거구만. 야, 그래도 저기가 도로명 주소까지 다 있네. 문화재 도로명 주소. 하여튼 그건 그렇고 500년 된 나무와 500년 된 나무와 참 앞에 영산강이 최고의 풍류를 자랑하네요. 예, 여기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관광객이 별로 없네요. 예? 나무도 그냥 확 꼬부라져 가지고 그냥 절경을 자랑합니다.
돗자리 깔고 이거 찍었어요.
예, 그렇지. 아이고.
관찰사를 여기면 관찰사나 해보는 거야. 이렇게 출세해보는 거야.
관찰사는 도지사급이고.
예, 그러지. 자, 식영정에서 바라본, 자, 영산강인데요. 지금 나무 500년짜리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만 이렇게 보면은 영상이 엄청나게 넓으네요. 참 기가 막힌 자리에 이렇게 식영정이 있는데, 가기가 싫어불고 완전히 저 풍광이 좋으니까.
너무 좋지, 풍광이.
예, 이거 다시 한번 와야 되겠구만, 다른 사람들하고. 예.
응?
문화재는 도시락 못 가먹지.
도시락, 아, 밥만 못 먹지.
예.
김밥 같은 거 나와서 먹어도.
예.
요 앞에는 어디요? 요 앞에가?
무안 저쪽이가 나주 거야, 나주.
나주제, 저 건너서가, 경계니까. 아,
여기도 동강 쪽이라 봐야 돼.
그래, 그렇죠. 야, 이거 뭐,
저기가 보인 데가 서서히 보인 데가 늘어지잖아.
그러니까, 예, 저쪽에, 예.
식영정 계단. 식영정 계단.